언약궤는 십계명이 들어있는 약속의 상자예요. 언약궤 위에는 속죄판이 있어요. 속죄판은 순금으로 만든 네모난 판이었어요. 제사장들이 속죄판 위에 동물의 피를 뿌리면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속죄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어요. 지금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장소가 생겼어요. 어딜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 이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더는 속죄판 위에 동물의 피를 뿌릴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보혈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예수님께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 내 마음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마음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실 거예요.